시청자 여러분, 지난 주말과 주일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시작된 한주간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하오며 현월이와 함께하는 구원의 여정 이번 주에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39주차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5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함께 외웁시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누가복음 12장 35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외웁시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누가복음 12장 35절 말씀. 아멘. 이번 주 말씀을 해설하기에 앞서서 이 말씀의 맥락을 좀 설명을 드리면, 누가복음 9장 51절부터 그리고 19장 27절까지 전체적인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까지의 약 6개월 동안 유대와 베레아 지역에서 사역하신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재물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나와 있는 누가복음 12장 13절로 48절의 말씀의 네 번째 문단에 해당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목요 강설을 통해서 한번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의 그 말씀의 핵심은 재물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곧 성도는 인생에 있어서 무엇을 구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었죠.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염려를 끊고 구체적으로 두 가지에 하지 말라는 명령을 통해서 세상 것을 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셨지요. 제자들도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시므로 너희는 그런 것들을 우선순위에 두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그것들을 구하지도 말고 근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두어라. 구체적인 실천 방안으로는 우리 눈앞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웃들을 구제하는 일이 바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제자의 자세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 알려주셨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단순하게만 보자면 그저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깨어있으라는 전혀 새로운 가르침으로 주제가 넘어가는 것 같지만 재물에 관한 가르침이 이어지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땅의 것을 추구하지 않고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성도들이 궁극적으로 바라고 목표하는 것은 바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무엇으로 이루어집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성도들의 궁극적인 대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관한 방법론, 아울러 하나님이 그의 사랑하는 택자들을 어떻게 돌보시는가에 대한 것도 피조 세계를 들어서 가르쳐 주시고 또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까지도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재물만 추구하지 않고 재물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는 제자들에게 청지기의 사명이 부여되었으니, 선한 청지기의 사명이죠. 그 재물을 잘 관리하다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그분을 아름답게 맞이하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재물에 관한 가르침의 마지막 단락에서 우리 주님이 교훈하시고자 하는 바입니다. 시청자 성도들이요, 이번 주 하나님 말씀을 통해 변함없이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자 청지기로서 어떠한 삶의 자세로 말세 지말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어떻게 기다려야 될 것인가를 제대로 교훈을 받으시고 그대로 실천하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보시기에 착하고 충성된 종들로 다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청지기 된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주신 말씀은 먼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앞선 단락들에서 주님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도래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현실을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셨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최종적 완성이 되는 재림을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긴장 상태에서 잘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35절로 38절의 말씀은 깨어서 주인을 기다리는 종들의 비유인데 35절에서 두 가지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죠. 첫째 무엇입니까? 허리에 띠를 띠고 있는 모습입니다. 갑자기 허리에 띠를 맨 것이 아니고 이미 허리띠를 맨 상태에서 현재 활동하는 것을 가리키는 완료 수동형입니다. 즉 허리띠를 찬 것이 무슨 큰일이냐. 이 당시 유대인들의 의복의 특징을 보면은 이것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입었던 겉옷은 통으로 된 넓은 옷이었습니다. 따라서 일을 하거나 여행 또는 전쟁터에 나갈 때에는 겉옷을 허리띠로 졸라 매야 활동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여기에서 종들이 허리에 띠를 띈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혼인집에서 돌아오는 주인을 맞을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는 것을 가리킵니다. 즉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우리들이 나태해져서 방심하고 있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깨어있는 자가 되도록 항상 준비하라는 의미로 허리에 띠를 띠고 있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등불을 켠 상태로 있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켜고라고 번역된 이 말은 계속적으로 불을 켜다는 뜻입니다. 등불을 켜는 목적은 어두워진 후에도 계속 일을 하면서 주님을 기다리기 위한 것입니다. 영접하기 위한 것이죠. 자, 그러므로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주님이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면서 깨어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가 될 것을 교훈하시는 겁니다. 이어지는 36절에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혼인집은 혼인잔치 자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유대의 혼인잔치는 우리와는 달리 밤중에 이루어집니다. 바쁜 현대인의 일상 속에서 제가 보기에는 우리의 혼인잔치도 이제는 평일 밤에 하는 것이 맞다 봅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찌되었든 주인이 돌아올 시점이 되면 다들 잠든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 종들은 잠든지를 말고 깨어있으라는 교훈을 주기 적절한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단순히 그런 배경으로만 볼 것이 아니고 혼인잔치는 천상에서의 기쁨과 영광스러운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가리키고 그 주인은 재림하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혼인집은 하늘보좌를 암시하는 것으로 마지막 때를 암시하는 목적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아멘. 복이 있는 종들은 누굽니까? 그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것으로 발견할 자들. 아무리 종이 많이 있어도 복을 받는 종은 오직 주인이 올 때 깨어있는 자들에 국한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깨어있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계속적으로 깨어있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주인이 띠를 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스스로 허리띠를 맬 것이다 라는 말이죠. 주인으로 묘사된 우리 주님께서 스스로 자원하여 성도들을 섬길 것을 의미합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성도들이 정당한 보수를 받는 것이 아니고 은혜롭게 대우해 주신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적 사역을 수행하실 때 섬김의 도를 직접 실천해 주시는 분이셨고 마지막 날에 대우해 주시는 것도 전적으로 그분의 자원에 의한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 시종여일하게 시종일관 성도에게 주어지는 것은 다 은혜입니다. 나의 행위나 공로에 대한 합당한 보수가 아닙니다. 기독신앙과 그리스도교의 전제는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죄악과 허물로 죽은 자에게 대가 없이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심으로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깨어있는 성도들이 받을 영광과 은혜를 묘사하고 있는 본절은 그야말로 순수하게 주어지는 은혜 중에 은혜임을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인이 돌아오는 시점이 불명확해요. 새벽 1시면 1시, 2시면 2시 이렇게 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히브리인들은 밤을 3등분한다 그랬고 로마인들은 4등분했다 그랬습니다. 누가에 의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는 아마도 로마식을 따랐을 가능성이 크죠. 몇 시냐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로마식을 따랐을 때 2, 3경은 저녁 9시에서 새벽 3시까지를 말하죠. 자, 물론 유대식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일 3등분하는 유대식을 따를 경우에는 밤을 새야 됩니다. 유대식으로는 2, 3경이 저녁 10시에서 새벽 6시까지니까 말입니다. 자, 두 경우 모두 주인을 기다리는 종들이 잠들지 않고 깨어서 기다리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인내를 요구하는 시점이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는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더욱더 힘들어지는 시기가 올 것인데 성도들은 늘 깨어 준비하는 마음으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간절히 갈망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재림이 오늘 또는 내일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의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열 처녀의 비유와 굉장히 닮아있죠. 마태복음에서는 등을 밝힐 기름을 준비한다는 준비성을 강조하고 있다면 누가복음에서는 주인이 돌아오자마자 지체하지 말고 문을 열어줘야 하는 신속성을 강조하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주인이 문을 두드리자마자 지체하지 않고 그 문을 열어준다라고 하는 것은 그 종이 언제라도 주인이 돌아올 것을 대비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는 결국 새 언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언제나 주님의 재림이 임박에 있다라는 사실을 의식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주시는 겁니다. 주님의 재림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외쳐도 그것을 먼 미래에 있을 것으로만 생각하고 내가 살아가는 현재를 대충 살아간다면 그것이 어떻게 주의 강림을 간절히 기다린 자의 태도라 말할 수 있습니까? 마치 그것은 재림에 관한 교리를 책으로만 배우고 전혀 마음으로는 믿으려 하지 않는 불신앙적인 태도입니다. 우리는 이미 도래한 하나님 나라에서 이제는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는 긴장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 너무 긴장을 많이 하면 일을 그르치게 될 수 있지만 적당한 긴장감은 언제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긴장하지 않은 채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인간의 본성상 방심합니다. 방심은 대적이라는 말도 있지요. 방심을 하면 필연적으로 사람은 안일해집니다. 자, 나태해집니다. 영적인 감각이 무뎌집니다. 깨어서 주님을 재림을 기다리는 것은 고사하고 경건 생활의 유지조차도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 긴장하지 않은 자의 결과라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시청자 성도들이여, 재림을 교리적으로만 믿고 고백하지 말고 주님의 재림이 미래에 있을 영광스러운 소망뿐만 아니라 현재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울 사도를 비롯한 주님의 제자들 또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당시에도 재림의 임박성을 믿으며 자기가 살아있을 동안에 주님이 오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참으로 불꽃같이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을 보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에서 비참한 죽음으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세상의 종말보다 개인의 종말이 오는 것이 더 빠른 것처럼 느끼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현실이지만 성도가 사는 힘은 예나 지금이나 언제나 주의 재림을 갈망하는 신앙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깨어서 주님이 오시면 즉각 열어드릴 수 있는 신실한 종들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승천하시고 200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는 여전히 주인을 기다려야 됩니다. 깨어서 2000년 전에도 동일한 신앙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 선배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갔다면 시간의 경과나 시대 흐름과 상관없이 우리도 동일한 신앙관을 가지고 재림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야말로 착하고 충성된 종의 성결 조건임을 잊지 않으시는 시청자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사도는 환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또한 우리는 밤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새벽, 즉 동틀 때가 가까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 역사에 있어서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라고 여겨지던 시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짧은 한국 교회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특히 천년 단위가 바뀌는 시점에 시한부 종말론 사상들이 초대교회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많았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는 왜 그렇게 천국 갔다 왔다는 사람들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천국 간증도 정말로 유행을 타는 것처럼 느껴졌죠. 제가 태어나고 나서 초등학교 시절을 보내던 때는 한국 교계가 완전히 시한부 종말론으로 시끄러울 때입니다. 80년대 초에 사기꾼 펄시 콜레가 쓴 내가 본 천국이란 책을 이장림 씨가 번역하여 한국 교회에 이제 소개하는 것을 기점으로 여기저기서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이 우후죽순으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정점을 찍었던 것이 바로 다미 선교회 사건 아닙니까? 이장림 씨는 결국 1992년 어린 예언자라 불리던 당시 13세의 소년이 특정한 10월에 휴가가 있을 것이고 99년에 인류가 종말할 것이라고 주장을 했지만 1992년 10월 28일 당시에 이미 이장님은 사기 혐의로 구속된 상태였고 그들이 주장하는 공중들림은 일어나지 않았으며 이상하게도 1992년 10월 28일 이후에는 시한부 종말론은 주장하거나 적어도 공개적으로요, 천국을 갔다 왔다는 사람들이 새로이 양산되지 않고 명맥이 조용히 끊깁니다. 신앙이 유행을 탄다라고 하는 것은 이단에게나 해당하는 것이지 역사적 기독교의 신앙은 언제나 동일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제자인 사도들의 교훈에 따른 사도적 신앙을 유지해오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문제는 주님의 재림의 날짜를 특정하는 시한부 종말론과 같은 사이비 종말론이 교계 전체에 영향을 끼쳤다라는 것인데, 가장 두드러지는 문제는 재림을 소망하는 신앙이 약화되게 만들었다는 것이 크나큰 폐해로 작용합니다. 한때는 요한계시록 설교를 금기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목회자들이 계시록에 대한 설교를 하지 않았을 정도로 목회자들이 요한계시록을 설교하기 꺼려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당시 요한계시록 설교의 기반이 대부분 세대주의 종말론이었기 때문에 자칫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한다라는 오해를 사지 않으려고 목사들이 요한계시록을 설교하지 않는 풍토가 생겨버리게 되었던 겁니다. 과거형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는 어찌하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주님의 재림을 설교하는 일이 꺼린 일이 되어버렸는가. 한때나마 그랬죠. 또 하나는 요한계시록이 언제부터 다가올 환란에 관한 종말의 메시지로만 인식되어 버리고 말았느냐. 이거 참 안타까운 두 가지 문제죠. 또한 재림에 대한 소망, 재림에 대한 신앙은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초대교회 성도들도 가지고 있었던 것인데 어찌하여 그때보다 주님의 오심이 더 가까워진 2022년 현재 재림에 대한 소망이 더 약화되었거나 또는 이상한 방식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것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기다리는 성도를 참으로 찾아보기가 어렵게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또 환란 전 휴거와 같은 시한부 종말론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그릇된 종말론이죠. 시청자 성도들이요, 밤이 깊으면 새벽에 가까운 법입니다. 밤이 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짙어지는 때는 바로 해뜨기 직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교회사적으로 2경과 3경의 시기를 지나고 때가 도래했고 또한 도래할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이 지금껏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재림에 대한 소망을 결코 약화시킬 수 없고 또한 우리의 신앙을 무디게 만들 수 없습니다. 오히려 많은 시간이 흘렀다는 것과 그리고 전에 없던 여러 가지 재림의 전조 현상들을 우리는 목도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주님이 문 밖에까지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가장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을 것을 믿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우리 주님이 영광의 주님으로 심판의 주님으로 다시 오실 그날을 고대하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 기자는 박해받는 유대 그리스도인 성도들에게 10장 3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야고보 사도도 말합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그러면서 한 가지 비유를 더 드시는 주님이십니다. 39절이죠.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아멘. 그냥 도둑이 아니고 몰래 물건 훔치는 자를 가리키는 말. 아무도 그 시기를 모른 채 정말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이냐? 비밀리에 오시는 우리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때 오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재림의 날짜를 특정하는 자들은 다 종교 사기꾼들이고 미혹의 영을 받은 자들이며 사탄의 하수인들인 것입니다. 집주인이 도둑이 언제 올지 알면 집을 뚫고 들어오게 내버려 두지 않고 방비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더욱더 깨어 준비해야 한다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계속적 준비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도둑처럼 온다고 하신 말씀은 계속적으로 준비하는 성도에게는 마치 집주인이 도적이 언제 올 것인지를 알고 방비하는 것과 같은 태도를 취할 수 있게 만듭니다. 즉 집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만을 기다리는 신실한 종과 언제 오시지 하면서 졸고 자고 나태하게 있는, 또 다음 시간 이제 제가 목요 강설에서 또 살펴볼 말씀과도 같이 왜 이렇게 더디 오시지 하면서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는 자들에게 도둑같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결코 도둑이 집에 침투하는 것처럼 임하게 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을 정말로 오매불망 기다리는 신실한 종들로서 마지막 시대 신앙의 정절을 죽기까지 지키는 순결한 신부로 주님을 맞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요구되는 것은 신실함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신앙의 지조입니다. 정절입니다. 절개입니다. 인간들 사이에서도 신의를 지키기 위해 또는 정절을 지키기 위해 자기 목숨조차도 버렸던 그런 사람들이 있어 왔지 않습니까? 죄와 허물로 이미 죽은 우리를 십자가의 속죄의 보혈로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님을 신실하게 우리가 어찌 기다리지 못하겠습니까? 기다리지 못하는 자들은 신실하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잠이 들어 등불을 준비하지 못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와 같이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일시를 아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는 사명의식을 가지시고 매일매일 자신을 돌아보는 영적인 파수꾼, 진리의 파수꾼으로서 경계하고 또 경계하며 분별하고 또 분별하고 또 신실하고 또 신실하기를 그치지 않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금 이번 주 하나님 말씀을 외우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누가복음 12장 35절 말씀. 할렐루야. 아멘.